오늘은 김헌곤 성형외과 액취증 클리닉의 김헌곤 선생님 함께해 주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어, 이십오 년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사소하게 넘어갈 만했던 것들이 이제 눈덩이처럼 커져서 어, 일반인들한테 잘못된 지식으로 변질돼 있는 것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음, 그래서 뭐 이 기회에 이슈가 될 만한 잘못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볼까 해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저희가 표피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피부 바-, 가장 바깥층이죠. 그 보면 뭐 간단한 화상 같은 거 입을 때 껍질처럼 벗겨지는 게 표피인데, 그리고 그 다음 진피층이 피부의 두께를 이루고 있고, 어, 그 아래 지방층이 있는데, 여기서 보이는 apocrine선이라는 게 액취증 땀샘이거든요. Eccrine은 우리가 땀을 이제 물을 흘리는 땀, 땀을 흘리는, 어, 땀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름이 명명이 되고 완전히 다른 공간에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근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존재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잖아요. 우리가 조직이라는 게 어떤 안정성이 없이 지방층에 이렇게 둥둥 떠 있으면 사실은 이런 존재 방식은 거의 잘못된 거죠. 근데 이제 교과서에도 딱 이런 표현이 있어요. 성형외과 교과서에 apocrine은 피하 지방층에 들어있고 에크린은 진피층 깊은 곳에 들어있다.
네.
그러니까 이 표현이 교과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어, 그럼 교과서 안에서도 지금 잘못 정의되어 있는 게 아닌가요?
네. 혼자 생각하다 이제 이 그림을 떠올려서 이제 이런 사진을 하나 넣어봤어요. 보면 이게 처마 밑에 달린 고드름이에요.
네.
고드름은 처마에 속해 있는 거죠.
그쵸?
예, 처마에 달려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고드름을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어때요?
어디에 달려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이거는 뭐 우리가 뭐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처마 밑에 달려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런 그림만 딱 봤을 때는 공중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맞아요.
예. 이게 이제 조직학 슬라이드를 만들면서 이런 사진들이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표피층이 있고 이 진피층이 있어요. 그 에, apocrine gland라는 그 액취증 땀샘이 이 진피층의 아주 하부에 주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땀샘이 이런 데도 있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있을 수도 있어요. 하부에 붙어 있어요. 근데 조직학 슬라이드를 만들 때는 이 두꺼운 거를 아주 얇은 절편으로 잘라서 현미경에 올려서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잘리겠죠. 이렇게도 잘릴 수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이 사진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액취증 땀샘이 이런 식으로 피부에 탁 붙어 있는데, 그러면 요 절편은 요 면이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진피하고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 상상이 되세요?
그렇죠. 그렇게 보이죠. 네.
그러면 요거는 피하층 내에 있는 땀샘으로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지방층에 있는 땀샘입니다. 보이, 지방층에 있는 것으로 보이게 만든 슬라이드예요. 그러니까 이 땀샘은 마치 지방층에 파묻혀 있는 땀샘처럼 보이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렇게 보일 수가 있죠. 네.
근데 이런 땀샘은 좀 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아까 보이는 그 땀샘들이잖아요.
네.
그죠? 같은 모양인데 존재 방식이 달라요.
얘가 더, 네, 더 빽빽하게 있어요.
예, 뭔가 주변에 이렇게 막 실지렁이 같은 걸로 둘러싸여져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실지렁이처럼 뭐 이런 게 이제 콜라겐 파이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땀샘들은 피부 안에 마치 아스팔트 속에 있는 자갈처럼 박혀 있는 거죠. 어, 액취증 땀샘은 어, 피부의 일부다.
음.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피부의 하부에 이제 존재하는 어, 이런 식으로 바닥 쪽에 존재하는 음, 위치를 가지고 있다. 이건 이제 확실한 이제 명제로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조직 슬라이드 상에서 어, 지방층에 보이는 apocrine 땀샘, 또 진피층에 붙어있는 apocrine 땀샘은 사실 그렇게 중요한 사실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거죠.
그쵸.
예.
원인을 어디다 잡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게 절개를 하던 시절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보이면 제거하면 되니까요.
예, 그냥 잘라내는 과정에서 없어진 건데, 이제 그 다음 세대, 이제 우리가, 제가 하는 SIT 또는 또 제가 조금 question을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수술들이 이 사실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예, 그것 때문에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방 흡입만 하면 액취증 치료된다. 지방층에 있는 땀샘이니까 지방 흡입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부분 다 모조리 빨아버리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리포셋 같은 수술이 막 생겨요. 리포셋이 이제 지방 흡입을 하는 거거든요. 또 더 간단한 수술도 있어요. 아크스컬프라고 이제 여자들 이런데 목주름 이렇게 처진 거 이런 것 좀 하는 이제 용도로 많이 쓰는데, 레이저로도 지방층을 파괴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녹일 수가 있잖아요.
예.
네.
그러면 이런 수술로 완치가 돼야 되잖아요. 지방층이 있으면. 근데 사실은 땀샘이 지방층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수술로는 완치가 잘 안 돼요.
어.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심플한 수술, 회복이 간단한 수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환자들의 need도 많고, 그, 어, 음,
그래서 아무래도 간편하고 부작용도 좀 적다는 생각이 들고 수술보다는.
<clears throat> 예.
네.
그리고 그게 이제 또 의사 입장에서도 크게 기술적으로 어렵지도 않고 위험하지도 않으니까 뭐 두 가지 관점이 잘 만나서 리포셋이라든지 아큐스컬프 또 미라드라이 이런 수술들이 자꾸 생겼지만 사실은 완치율은 엄청 떨어져요. 이런 수술들이. 아까 말한 진피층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해서, 네.
예. 리포셋이란 말을 분리해서 쓰면 lipo 플러스 set이거든요. 그 lipo는 라틴어인가 이게 lipo라고 이제 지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 흡입 이런 걸 liposuction, liposuction이라고 하죠.
네.
그 set은 이제 영어로 set인데 이제 이게 석, 석션의 약간 어, 변형의 형태를 띠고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리포셋을 그냥 분해, 분석해 보면 지방 흡입이에요. 이게 사실 뭐냐면 옛날 멘토라는 회사에서 만든 초음파 지방 흡입기 이름이거든요, 리포셋이. 그리고 이제 지방 흡입하는데 초음파 녹여서 하는 아주 이제 대표적인 리포셋이라는 상품명이었죠. 근데, 근데 그게 액취증 수술의 어떤 뭐 대표적인 이름처럼 바뀌어서 뭐 지금은 사실 리포셋이 옛날 리포셋은 아닐 거예요.
어,
이제 수술은 계속 변화를 하니까 말은 리포셋이지만 액취증 수술의 형태를 띠고는 있겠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리포셋은 그냥 지방 흡입기예요. 예, 그러니까 어, 리포셋, 예, 리포셋을 액취증 수술로 생각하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레이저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이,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 우리가 레이저라는 거는 아주 뜨거운 열이거든요.
이걸로 액취증을 치료하기는 좀 어렵다.
뭘 태울 때 너무너무 뜨거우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타지 않고 증발을 해요. 그래서 레이저를 에너지를 빵 쏘면 이렇게 기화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치료 영역이죠.
치료 영역이요.
점을 뺀다든지 할 때 이렇게 점을 이만큼 태워버린다고 하는데 이만큼 타면 점이 사라질 거 아니에요. 기화돼서 날아가요. 근데 문제는 이게 열 에너지이기 때문에 원하는 타겟만 딱 없어지거나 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일 차, 이 차의 열화 에너지 공간이 생깁니다.
주변 조직이 피해를 입는 거죠.
네, 일 차 열화 포인트는 응고가 되고 이 응고된 조직은 결국 죽게 돼요. 그래서 점을 빼면 점보다 조금 더 큰 상처가 생기죠. 응고가 생긴 데는 죽게 되니까 이만큼 같이 없어지겠죠, 결국은. 그리고 이 차 열화 에너지는 변성이 생겨요. 이 변성 영역은 잘하면 리커버리가 돼요. 그래서 조금 이제 살이 익었다가 아물면서 상처 없이 낫게 되는. 그래서 실제로는 레이저 치료 후에 이 변성 부위를 어, 더 데미지가 안 생기도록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잘 관리를 시- 신경 써주세요.
어, 잘못하면 이 변성 부위도 죽게 돼요. 우리가 화상을 입었는데 관리 잘해서 상처 없이 나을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상처가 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럼 상처가 더 훨씬 크게 생길 수가 있는 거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사진 보면 이게 이제 아까 말한 땀샘이 영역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만큼을 우리가 이제 레이저로 태울 수 있어요. 레이저 에너지를 여기다 팍팍 터트리면 이제 이거 타겠죠.
네.
근데 문제는 이만큼만 타는 게 아니라 일 차 포인트의 열화 에너지가 이만큼씩 더 생긴다.
그 밑에 있는 애들.
자칫하면 이 차 포인트가 죽으면 이만큼 죽겠죠. 제대로 된 레이저를 쏴서 이 땀샘을 파괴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파괴하면 결국 피부의 손상이 넓어지면서 전체 피부가 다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네. 아, 더 큰 상처를 낼 확률이 높겠다는 거군요.
네, 그래서 결국은 레이저로 쏘게 되면 여기를 제대로 태울 만한 에너지를 못 넣는다는 거예요.
네. 그쵸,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럼 결국 under correction이 되겠죠.
네.
예, 그래서 땀샘의 제대로 된 제거를 레이저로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다.
음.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아까 조직학부터 흘러나온 이야기는 이 땀샘을 제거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방 흡입으로도 안 되고 레이저로도 어려워요.
레이저로도 안 되고.
그럼 뭘 할 것이냐? 그게 이제 전형적인 제거 방식은 잘라내는 거죠. 이렇게 변형이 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딱 그 땀샘이 있는 곳만 제거를 했네요.
음. 예. 이게 이제 확대를 했으니까 이게 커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얇은 피부일 거 아니겠어요? 예, 그 중에서 우리가 땀샘이 있는 이 하부층만 아주 샤프하게 도려낼 수만 있다면 상부의 피부를 남겨두고 땀샘만 제거할 수가 있죠. 요면은 보면 뭔가 이렇게 싹 잘려나간 느낌이 들죠. 종이를 칼을 대고 잘라도 한 삼, 한 백 배 정도 확대하면 저렇게 보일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날카로운 커팅이 액취증 수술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남은 피부가 남게 되면 겉으로 상처가 안 남게 돼요. 이게 이제 제가 하는 에스아이티 수술인데, 이게 수술했던 포인트 구멍 자리면 실제 수술 이만큼은 하는데, 예, 이 속은 엉망이 돼 있어요.
오,
사실은 말로 설명하는 게 좀 웃기지만 이 바닥은 막 제가 예, 다 긁어냈으니까.
이렇게 긁어냈으니까요.
근데 이제 마치 백조가 수면 밑에서 막 요동을 치지만 겉은 우아한 것처럼 우리는 뭐 껍데기만 보면 되니까.
그쵸?
예, 조직을 볼 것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laughs> 껍질을 잘 나물게 하면 예, 상처가 안 남게 되겠죠.
맞아, 누가 이 안을 들여다보겠어요. 네.
그래서 땀샘을 제거할 때 최대한 적게 째서 내부에 있는 땀샘을 최대한 많이 없애고 피부는 최대한 많이 남기고, 그렇게 하는 수술로 변할 수 있는 이제 그 개념적 근간이 필요한 거죠.
최대한 많이.
액취증이 완치되려면 액취증 땀샘을 포함하고 있는 진피층 일부가 삭제되어야만 완치가 가능하다. 이게 이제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이나바라는 사람이 했던 말이고, 저도 굉장히 크게 공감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예.
그러면 수술이 하면 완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제거되면 완치가 되는 거죠. 음, 외관상 확인을 하는 과정이 있냐면, 이 표현이 이제 제가 미국 학회지에 썼던 논문을 그냥 그대로 발췌해 가지고 온 건데, 털이 안 난다는 거죠. 모근이 다쳐서 모근이 없어졌으니까 털이 안 나겠죠.
그 말은 진피층에 있는 모근이 없어졌다는 이야기니까 진피층이 다쳤다는 이야기죠.
네.
모근이 탈락되는 게 이제 액취증 수술에 흔히 보는 이제 우리가 아, 이게 진피가 제거가 됐구나 하는 그런 사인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릴 때 수술하면 재발한다.
근데 재발을 했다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어요.
음.
아까 댓글들을 보면.
뭐 어른도 수술하고 재발하기도 하고 어린애도 수술할 수도 있는데.
액취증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